오네시모를 위한호소 빌레몬 1장 16절에서 22절. 빌레몬은 에베소에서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신자가 되었다. 이에 따라 그는 바울의 특별한 사랑의 대상이 되었다. 특히 빌레몬의 물질적 봉사로 여러 신자들에게 도움을 주었다. 그의 도움으로 극한 가난으로 고통 가운데 있던 성도들이 편안함을 얻었으며 에바브로 편의 이 소식을 들은 바울 또한 기쁨과 위로를 얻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으로서 신실하지 못했던 것 같다. 그러나 그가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여 새 사람이 되었을 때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인물이 되었던 것이다. 바울은 그가 자신의 심복이라고 말하면서 오네시모의 헌신된 삶을 대변하였다. 바울은 그가 주인을 떠나 도망하였으므로 다시 돌려보내면서 빌레몬에게 그를 용서하고 자신을 위해 다시 돌려보내줄 것을 부탁했던 것이다. 이와 같이 세상에서 가치 없고 무익하던 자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받으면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익한 자가 된다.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났으며 바울은 그를 복음으로 인도하였다. 바울은 이제 자신이 오네시모의 아버지가 되었다고 말한다. 골로새서에는 오네시모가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꼴 4장 9절로 묘사되어 있다. 발레몬서의 목적은 빌레몬에게 불충한 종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들이도록 설득하는 데 있다. 바울은 그가 회개함으로 변화되어 자신에게나 빌레몬 모두에게 쓸모있는 일꾼이 되었음을 고하며 또한 빌레몬이 그를 받아들임으로써 자신에게 평안과 기쁨을 줄 것을 호소한다. 훌륭한 목회자는 신자의 곤경을 마치 자신의 것인 양 받아들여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된다. 바울의 겸손하면서도 인간미가 곁들인 편지를 통하여 빛나고 있는 아름다운 사실을 사랑의 관점에서 보아야 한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가 빚진 것이 있으면 자신이 대신 갚아주겠다고 약속했다. 이는 바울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랑을 본받아 행하려는 것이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을 해방시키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대속물로 주셨던 것이다. 당시의 로마 법률상으로는 주인이 도망간 노예를 죽일 수 있는 구조안까지도 갖고 있었다. 비록 오네시모가 신앙 안에서 회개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실제적으로는 주인으로부터 법률적인 용서를 받지 못한 상태에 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들이도록 간곡히 부탁한 것이다.